자, 테란 대 테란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곰과 해병만 쓰겠습니다. 불곰과 해병만으로 게임 끝내버리기. 해불 전략. barrack만 짓는다 나. 해불 기열. 해불 갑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또 해불이 지전 간지거든요. dropship이랑 같이 와리가리 하면은 정신 못 차려. 앞마당을 먹고 가야 되니까
먼저 보급품을
앞마당을 먹고 가보자. 아, 이거 타이밍 놓쳐가지고 태태전 생더블 한번 갈겨볼게요. 진짜 이거 근본 없긴 하거든? 근데 사신 안 뽑는 테란이면 먹혀. 도박이죠, 도박? 제발 사신 뽑지 말아달라고 빌어주면서. 이런 빌어먹을.
광물을 더
자, 부탁한다. 사신 나오지 마라. 대부분 사신 출발이긴 한데 선가스 사신이면 막을만해. 근데 빌어먹을 사신만 안 오면 돼. two barrack 출발 갑니다. 그리고 완전 bionic. 야, 아니다.
광물을 더
나 뭔가 기억났어 님들. 이거 옛날에 테테전에 이렇게 했었어. 자유의 날개다. 그래, 3barrack marine. 3barrack marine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부족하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와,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진심 오랜만이다. 이거 있던 빌드예요 님들. 3배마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회심의 3barrack marine. 야, 이거 사신 안 오면은 큰 코 다친다 진짜.
광물이
안 온다. 증찰. 뭔진 모르겠지만 안 왔다. 게이득. 자, 사신 출발이 아닌 거겠죠 그러면? 아니면 사신 모으기일 수도 있어요. 방심을 유도한 겁니다. 방심을. 3배마 완성되는 순간부터는 들킬 일이 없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언덕 사신만 방지를 해주면은 끝장이에요.
너의 건설
사신이 있긴 하네요. 더 좋습니다 님들. 맞고 가죠. 맞고 가면 끝이야 이거. 몰라. 맞고 가면 몰라. 알지도 못해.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자, 와서 뛰어라.
광물이 부족하다.
난 너에게 심리전을 걸겠다. 너는 우리 해병들을 무시했다. 사신이 2개. 그럼 사신 3개까지 찍을 수도 있다는 소리긴 해. 자, 어떻게 할 거냐? 뛸 거냐? 안 뛴다. 전투 순양하면 제가 볼 때 나올 일 없어요. 적어도 전수는 나올 일 없어. 이거 언덕 뛴다. 사신 2개가 있기 때문에 언덕을 뛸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언덕 뜁니다 이거. 대기하고 있으면 다 죽겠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자, 불곰 하나, 마린 둘. 와, 클래식하다, 클래식해. 레알 클래식. 스타크래프트 2 클래식. 아이, 사신 올 거잖아. 어? 어떻게 이걸 안 와? 어떻게 이걸, 어? 이건 안 올 수가 없어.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할 것 같은데.
엔베 팩토리까지. 이건 안 올 수가 없어요, 님들. 와야지. 자, 불곰은 적어도 숨겨서 뽑자.
불가능하다.
적어도 불곰을 숨겨서 뽑아야지. 공격력 업그레이드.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말이 안 되는데?
적이 너의 건설 로봇을 처치하고 있다.
오, 뭐야 이건. 이건 재밌네. 참으로. 참으로 재밌어. 뭐지 싶다. 스팀팩이 되는 순간 넌 끝이다. 아, 저걸 사이클론으로 끊어먹기. 계속 해봐.
광물이 부족하다.
난 두려울 게 없어.
연구가 끝났다.
연구 끝. 잡을 거지롱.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무슨 소용이 있을지
자, 이거 누가 이득? 무조건 내가 이득. 무조건 내가 이득. 바이오닉으로 막은 게 이득입니다. 바이오닉으로 막았으면 됐어. 저 막기 힘들거든요 원래.
바이오닉은 양으로 복구하면 되기 때문에 금방 복구한다. 자, 해병불곰 테란 너무 오랜만이지.
연구 완.
그지? 해병불곰 테란이 언제적 테란이야 이게?
거기엔 건설할 수 없.
근본 있다, 근본 있어. 깨매기.
움직여 볼까? 오늘 딱 걸렸어.
내 일꾼 잡지 마라.
시간 낭비.
자, 돌려볼까요?
연구 완료.
자, 이렇게 따면 되죠?
형님 나가시.
아케이드 뭐냐?
뭐든
아, 역시 바이오닉이 컨트롤이 재밌어. 불곰 위주로 가자.
오늘 딱 걸렸어.
컨트롤 재밌는 바이오닉.
시간 낭.
자, 요 정도만 탑승해도 굉장한 부담이 돼버리는 드랍 시작된다.
먼저
바이오닉의 파티가 시작된다.
움직여 볼까?
치료 좀.
언제든 좋습니다.
정면으로 일단 let's go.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찌개로봇 떨구고
에너지.
드디어 시작이군.
터렛 대비. 밤까마귀 개맞네?
너희 나약한 테란.
내렸지롱.
광맥이 고갈돼.
팀팩 빨았지롱.
광.
일꾼 털고 있지롱.
저 광맥에선 더 채취할 광물이 없.
휘둘기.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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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저 광물지대의 광물이 모두 채취됐다.
거리재기. 추가 command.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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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얘만 잡고요, 얘만.
드디어 시작이군.
저 갈게요. 수고.
먼저 보급고를 더 건설해라.
와리 와리. 꼭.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어우, 터렛. 터렛이 여기 두 개야? 터렛을 좀 대충 박으셨네. 어?
업그레이드가
고르다가 혼나. 누가 터렛 그렇게 박으래. 터렛은 있잖아, 이렇게 박아야 돼. 이렇게 예쁘게. 응? 예쁘게 박아야지 안 털리지. 그렇게 박으면 혼나.
형님 나가시.
어떻게?
움직여 볼까요?
이렇게 혼나지.
딱 걸려.
이렇게 혼나. 뚜루루
드디어 시작.
뚜.
형님 나가시.
더 이상 못 나오게 해주마.
드디어 시작이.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이거 터트려도 돼요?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형님 나가시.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바이오닉 휘둘기 너무 재밌고.
딱 힘 좀 써볼까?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무슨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의료선 준비.
드디어 시작이군.
역시 바이오닉은 님들 속도전이죠. 속도전은 바이오닉이다. 너무 재밌다. 오랜만에 바이오닉 치니까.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드랍을 이 정도로 휘둘리면은 또 굉장히 까다로워서 게임할 맛이 쭉 떨어지게끔 할 수 있는데,
형님 나가시.
에너지가 부족하다.
자, 여기서 일단 어그로 좀 끌어볼게요. 히읗 이응 히읗 이응
형님 나가시.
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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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닥. 아, 너무 느렸잖아요. 빨리빨리 반응해야지. 안 그러면 터져.
업그레이드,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뜨드뜨드뜨드드 따흐흑. 해병부대.
움직여 볼까요?
광물이 부족하다.
물량 지전 많음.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보급고를 더 건설해.
여간 형님이 아니었다.
너희 나약한 테란에게 보급고가 더 필요.
뭐 없네? 따흐! 불곰의 양이 여간 기합이 아니었다. <laughs> 여간 기합이 아니었지? 아, 미쳤다. 자, 점수 한번 볼까요? 재밌네. 오! 오! 재밌었을? 야, 이거 병력의 가치나 자원 수집률이나 뭐 다 이겼네요. 좋습니다. 좋았다.